소득 공백을 해소한다고 약속한 때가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소득 공백자가 발생하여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퇴직 공무원과 가족들이 생계 위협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처럼 수년간 소득 공백을 방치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공무원 퇴직 대상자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퇴직자들이 힘들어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더욱더 그 수가 늘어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사혁신처장에게 다시 한번 정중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더 이상 공무원 노동자들에게 고통을 전가하지 말고 소득 공백이 해소될 수 있도록 그에 맞게 즉각 정년 연장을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와 국회는 공무원 노후 불안과 국민 불신을 초래한 책임을 지고 지금이라도 조속히 대책을 바로 세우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침묵과 외면으로 우리의 요구를 무시한다면 더욱더 광범위한 투쟁에 직면하게 될 것이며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이며 분명히 밝히는 바입니다.